2022 멜론 뮤직 어워드 베스트 퍼포먼스 남자 수상자는요? 투모로우 바이 투게더입니다. 축하드립니다.
획기적인 퍼포먼스로 음악의 듣는 즐거움과 보는 즐거움을 충족시킨 투모로우바이투게더. 올해의 베스트 퍼포먼스 수상자입니다. 축하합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One Dream. 안녕하세요, 투모로우바이투게더입니다. <laughs> 네, 퍼포먼스상이란 이런 의미 있고 저희에게 정말 감사한 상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이렇게 저희가 좋은 퍼포먼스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할 수 있는 저희의 원천인 우리 모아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그리고 항상 저희를 위해 힘써주시는 방시혁 PD님 그리고 우리 빅히트 식구분들께도 너무 감사하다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정말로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그리고 항상 멋진 퍼포먼스 짜주시는 우리 퍼디팀 너무 감사드리고 잠 많이 잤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
네, 지금까지 투모로우바이투게더였습니다.
감사합니다.